그래서 옆으로, 옆에 튀어, 튀었으니까 이렇게 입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뭐 진료가 또 이런 <laughs> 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좋네요. <laughs> 제가 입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한번 입어보고 뭐 또 사기도 하고 이렇게 걸치면 돼요. 조끼처럼 그래요. 조끼처럼. 네, 요 사실 안녕하세요, 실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지금 진료집에 영상을 찍습니다. 겨울 신상품이 들어온 지가 한참 됐는데요. 제가 바빠서 <laughs> 네, 오긴 와도 제가 영상을 찍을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이 있으셔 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간을 내서 여기 왔답니다. 네, 겨울 상품이 너무 예쁜 옷들이 많아요. 지금요. <laughs> 마네킹에도 이쁘지만 안에도요 굉장히 이쁜 옷들이 많거든요. 네, 요거는 한 벌로 됐는데요. 이뻐요. 다 공주과예요. 공주과. 이 옷들이요, 러블리한 게 공주들이 입는 옷이랍니다. 네, 이쁘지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런 자켓도요. 이쁜 자켓도 아, 색깔별로 많아요. 어, 뒷모습들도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겉에 걸쳐 입는 것이죠. 네. 여기는 마을아들이 있고요. 모자 이렇게 했습니다. 네, 빨간 자켓도 이쁘지요? 네, 조끼도 이쁩니다. 여기는요, 옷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 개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다녀도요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네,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좀 특이합니다. 네, 다 공주과예요. 공주과. 네, 긴 옷들도요 예쁜 옷들이 참 많습니다. 네.
질려가요. 백화점에서 그렇게 한 사십 년 가까이 팀장을 하니까 이렇게 옷 코디를요, 최고입니다, 최고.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진료보고 손님들이 다 공주 언니 그래요. 공주 언니. 날씬하게 공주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제가 한 하나씩 하나씩 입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깜빡했네요. 예, 여기 핀들도 많아요. 이거는 시내 가면 이래 이쁜 핀들 잘 못 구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많습니다. 네, 제가 한번 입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요 여기서 그래도 뭐 싸고 괜찮은 거 <laughs> 제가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예, 지금 다 신상품이에요. 신상품인데 어, 이번에 세일 해가지고 제가 요거 삼만 원에 요거 구입을 했습니다. 티사 상값도 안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거 매장에 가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 한 팔만 원 뭐 이렇게 팔아요. 그런데 어, 이번에 삼만 원 해서 제가 구입을 했답니다. 어, 요 뒤태하고 한번 보세요. 네, 어, 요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요, 다 이런 원피스 종류를 다 입어요. 원피스하고 투피스 뭐 이런 종류 다 뭐 공주, 공주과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입어보니까 또 이쁘고 괜찮네요. 저한테는 조금 크지만. 그래서 어, 여기다가 원피스 하나로 어, 어떤 이제 것을 입고 코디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 <laughs> 제 스타일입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또 진료도 없고 해서 제가 이제 어, 제 마음대로 한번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네, 할머니가 뭐 코디를 한, 한들 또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런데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자켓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저도 지금 계속 캐주얼한 옷들만 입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질려도 어, 이런 공주 옷들을 <laughs> 파니까 저도 한번 <laughs> 좀 젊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을 스타일을 바꾸려고 그래요. 네, 이것도요, 좀 귀여운 그런 어, 디자인입니다. 예, 어, 술을 다 놓았어요. 이렇게 뒤에는 요래요. 네, 이렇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자켓을 입으면 뭐 가볍고, 이거 일일이 손을 저기 다 누, 누비 딱 하나 우리 옛날에 <laughs> 네, 그래서 박음질을 다 했어요. 그래서 따뜻하고 참 좋아요. 가볍고요. 네, 그리고 어, 요 이제 이제 긴 긴 롱코트를 입으면 또 어떤 분위기인지 원피스 하나로 어, 여러 가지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네, 여기요, 사람들이요, 손님들이 오시면요 정말 많이 사가가요. 한 개 사가가는 게 아니에요. <laughs> 몇 개를 사가가거든요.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는 이제 별로 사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제 한번 스타일을 바꿔보려고 그러거든요. 이거는요, 차이나 카라예요. 차이나. 차이나 카라인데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차이나 카라를 좋아하거든요. 예, 저같이 이제 목이 좀 길다든가 <laughs> 이런 분들은 아, 요런 자, 요런 코트를 입으면 참 좋아요. 이게 밑단이 끄지요. 다 이렇게 아주 그런, 그리고 뒤태가 너무 이뻐요. 이쁘죠? 네. 그래서 요거는 어, 톡톡하고 아주 따뜻해요. 제가 지금 입어보니까요. 그래서 뭐 겨울에 어, 이렇게 안에 티셔츠랑 또 원피스랑, 그래서 이제 이런 코트 하나 걸치면 어, 추워도 하나도 안 추워요. 네, 이렇게 입으면요. 그런데 이거 보니까요, 십칠만 원. 이거 매장에 가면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가 어, 손님들이 좀 많이 와요. 낮에요. 예. 오늘 낮에도 오니까요, 손님들이 바글바글해서 제가 <laughs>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갔어요. 그래서 전, 저녁에 이제 잠깐 조용할 때 나왔습니다. 예, 요런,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어, 또 하나를 더 입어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이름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여기 원피스에다가 음, 이거 뭐 조끼처럼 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요, 튀었어요. 그래서 옆, 옆에 튀어, 튀었으니까 이렇게 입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뭐 진료가 또 이런 <laughs> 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좋네요. <laughs> 제가 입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한번 입어보고 뭐 또 사기도 하고 이렇게 걸치면 돼요. 조끼처럼 그래요. 조끼처럼. 네, 요 사실 요거는 꽃가라지요. 꽃가라지만 그래도 뭐 색상이 비슷하니까 이렇게 또 분위기를 좀 기, 귀여운 그런 분위기로 연출하면 되겠죠. 여기 옆에 이제 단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예, 요거는 요것도 길어요. 기니까 요런 긴 옷을 입으면요 좀 키가 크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커버도 되고요. 예, 좀 몸집이 좋은 분들도요 얼마든지 커버가 돼요. 여러분 예, 공주처럼 이쁘잖아요. <laughs> 네, 저도 좀 우아합니까? 좀 젊어 보입니까, 여러분? 네, 예, 그래서 오늘 잠깐 이렇게 또 어, 여러 가지 어, 코디를 해보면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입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전문가 아닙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어, 잘 가.
음. 요? 그래, 요, 요 색깔이 더 무난해, 이가.
빨간색 많으니까 그래 검은색 사라.
그치?
응.
나는 이 후드는 머리가 길어나 보니까 후드는 잘 못 입어. 난 후드 좋아해. 그러니까네.
잘 모르는데 느낌.
응? 우리 공사에서 가방 하나씩 주더. 천이백 원. 이게 하나는 오십 원, 오십 원짜리인데.